올려. 응. 다른 거.
갈게요.
가십시다.
카운트 안 하고 바로, 바로 꽂았어.
살아, 살아.
<laughs> 갈게요 했더니 박았어.
이불 덮어줘. 갈게요 했으면 게임 끝이지 뭐. 이불 덮어줘. 엄마 이따 안
입고 잡아요?
네, 잡아요.
<coughs> 아이, 그래도 기본은 카운트하고 박지.
어,
방고님, 이 진짜.
갈까요?
얄개님 저 아까 사제로 상록수 22단 시클하고 왔는데요.
그랬는데요.
민주님이랑 가서. <laughs> 시클하고 왔는데?
22단?
응, 22단 시클하고 왔어, 아까.
시간 용해.
아, 봤어.
응, 울면서, 울면서 시클했습니다. 예.
시간 해체.
응, 한 명씩 사라지는 게 인상
시간 용해.
조금만, 아, 이거 뭘 하기도 애매하고.
저 6중, 9중,
시간 해체.
잘 가.
7중.
죄송해요. 범위 없었어요. 네. <laughs> 일단, 대문 범위 없으면 그냥 알아서 사십시오. 나는 모르겠다. 저게 피통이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아시죠? 저 아몰라 계신 거 아시죠?
아니, 그리고 피통 이슈가 너무 커요, 지금 저게 사실은.
시간 해체.
피통이 50만밖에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똥버스 온다 했잖아. <laughs>
이거 사제가 상록수 기록 20밖에 안 돼요. 낮아요. 이상하게 그 상록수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다른 캐릭터도 상록을 안 가.
시간 해체.
두루로 다 헤쳐먹었은 거지. 응?
이거 폭군 상록 20도 어제 해름 방송 끝나고 제10% 손잡고 가가지고 시크해갖고 온 거예요. 그래갖고 점수 먹어놓은 거예요, 지금.
시간 용해.
점수 개판이었어요, 어제.
시간 해체.
방송 끝나고 글로벌로 가서 20대 시크라고 왔지. 힘들었다.
아, 그러면 글로벌 가서 점수 다 올리면 되겠네. 내
그러네.
안 해, 싫어, 상록.
방송 오면 다 깨먹으니까.
저분 글로벌 가니까 그 식들 잘하고 오시던데?
시간 해체.
20단은 되죠.
시간 용해.
방금 15단에서 지옥을 보고 온 사람한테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laughs>
아이, 그 원래 저 단수가 애매하면 거기는 지옥이에요.
<laughs> 에, 상록숲.
시간 해체.
그 상록, 어제 제10% 끝나자마자 긴말로, 야, <laughs>
<laughs>
안 이상하디. 살려줘. 나 부활 천천할게.
부활 중.
힐러가 사람 죽인다. 피통이 낮아서 그래요. 어쩔 수 없어.
아, 진짜, 진짜 상록 20을 갔는데, 시작하자마자 독학밭에 전부 다 단체 광역 스턴.
어이야.
2, 1.
근데 그걸 또 한 번 했겠다? 신기한 거는?
모래 울림.
착각하면 안 되는데 급하게 좀 잘 굴러갔어, 희한하게.
영겁의 분쇄. 당신에게 영겁의 분쇄.
어따 멀다.
아, 딱 멀다.
제가 밟았어요.
모래의 울림.
뭔가 발로 쓰다가 쓸려가다가 <laughs> 피가 확 까여서 <laughs> 사경을 헤매는 법사 봤는데 뭐지?
그냥
모래의 울림. 영겁의 분쇄. 영겁의 분쇄.
형 멀린 거 밟아야 돼. 너무 멀다.
어따 멀다.
뭔가 턱 하고 날라왔는데? 아, 대장님 날라오셨네?
우리 엄마가 아무도 믿지
멋있네?
모래의 울림.
말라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믿을 놈 하나 없어. 내가 다 해야 돼.
몰락이라서 장신구 필요하십니까?
네.
저도 필요하세요.
보기로 해놓을게요, 그럼. 보기로 해놓을게요.
아, 내가 그래가지고 옴무 갈까 하다가 너 있으니까 지금 찾으러 왔지.
네.
아휴.
근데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서. <laughs> 문제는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서 문제지.
아니야. 내 가지도 먹어주셨잖아요.
근데 이리다를 먹었는데 쓸모가 있는지 까먹네.
당신에게 우리 편 짤. 시간의 폭발. 무한의 연발화살.
잘 가.
안 가?
시간 파열. 시간의 폭발.
어? 내가 갔다.
무한의 연발화살. 우리 편 짤.
해제를 했다.
잘 가. 잘 갔다.
저기, 저분, 잠깐만, 저분.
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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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방.
얼마, 얼마?
얼방 안 찍으셨구나.
얼방 아니고 얼음장이야, 얼음장.
네.
얼음장이야, 얼음장.
네. 얼음장이면 좀 위험하죠. 데미지 감소밖에 안 돼서.
요즘에 얼음장이 대생각이긴 하봐.
아, 난 무적이고.
피워내기.
저거 스카놓고 딜을 할 수 있어서 그런 건가?
짤. 비난. 풀어지는 시간.
그럴 수 있겠지.
그렇죠.
그게 더 크구나.
하지만 저는 일단 살아야 됩니다. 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무기력.
저거 댕가면 얼만데?
뭐, 1?
피워내기.
그게 20%야.
얼음장?
맞다. 70%? 응, 세구나.
풀어지는 시간.
70%면은 거의 반 무적 아니야?
반 무적과 완전 무적은 틀리지 않니?
네. 그게 다르죠.
피워내기.
그런가?
무기력.
우리 편 짤.
비난.
난 둘 다 무적 클래스라서. <laughs> 그런 거 모름.
아,
<laughs> 근데 쿨이 짧나요? 얼음장이?
똑같을걸?
똑같을걸요?
무기력. 시간 파열의 연발화살.
무한. 비난. 우리 편 짤.
대신에 딜을 할 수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건가?
시간의 폭발.
어, 무빙이 되나 안 되나 그 차일걸, 아마?
시간의 폭발. 피워내기. 시간의 폭발. 무한의 연발화살.
짤. 비난.
풀어지는 시간.
브레스.
당신에게 시간 파열. 피워내 연발화살.
우리 편 짤.
시간의 폭발. 풀어지는 시간.
둘 다 화법이네? 화법이라서 얼음장 찍은 건가? 아, 그게 하나 더 있구나. 소닥이 있으니까 하나 더.
음,
그래서 얼음장 찍었구나.
짤. 비난.
거의 소작도 구사랑 비슷한 그거라서.
우리 편 짤.
일단, <clears throat> 일단 누가 됐든 간에 저, 입세님부터 해제.
시간의 폭발.
<laughs> 저분 먼저 무조건 해제.
<laughs>
나도 한수 접고 들어간다.
시간의 파편.
회색된 시간.
본인이 가게 생겼는데?
물러간다 아마. 몰라 그래.
시간의 파편. 회색된 시간.
난 잔신 꼽힘.
음. 저거를 도장 가면 해결을 해줘야 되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해야 되나?
시간의 파편.
뭘로?
그게 궁금하네. 고단 가면은 저거 자연 해제하게 냅둬야 돼?
응, 응.
아니면은 그냥, 죄송해요.
그런 건 고단 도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아, 내가
<laughs>
아, 돌잖아.
당신에게 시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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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 가.
까비.
아, 나 무적이 있어서 괜찮아요.
시간의 파편.
아니, 아니, 신건님 갈 뻔했어요.
와, 이리대 100만 들어갔다. 내가 좀 빼자, 방금.
이따 일어나세요.
이따가 일어나세요, 이따가. 넘어가면 부활지 바꾸면 되니까. 네, 디파잉.
아니,
<laughs>
그 뭐지? 아, 몰락 고단은 님이 가봤을 거 아니에요. 25단, 26단 가서 봤을 거 아니야. 아, 해야 돼요? 아,
안 하면 그 도트 데미지 들어와서 못 버텨. 쿨 되는도 바로 해야 돼. 그 사이에 5초 사이에 heal up 다 하고. 3,
이런.
죽었다 깨어도 못하겠다.
2, 2, 아니. 고! 선전사 오라킴.
걸리면, 알아서 50초.
알아서.
선전사 오라킴. 빨라짐. <laughs>
아, 1이다 100만 질 들어갔다, 방금. 좋네?
그 사이에 나머지 3명은 그 어두운 바닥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댕감 효과 받아야 되니까.
이거, 아, 고단 3대면 힘들죠. 씹을 수 있는 사람 없으면.
고단감 거의 대부분 다 씹을 사람이 없는데? 그 고단 조합 보면?
네? 그렇긴
그 법사 빼고, 일하시면 돼요?
일어나세요.
법사 빼고는 씹을 수 있는 사람 없어.
물론 라엘로 종변한다고 하면 한 번을 쉽겠지.
역병 분출.
산냄 기준으로.
뭐, 저건 또 뭐야?
자연스러운 애드예요.
저거는 와요.
어쩔 수 없는 거야.
저거는 와요, 원래.
역병 분출.
여사님 가시겠는데.
역병 분출.
처음에 사람들이 처음에 법비터 생긴다고 했을 때, 아, 이제 도적 필요 없네 이렇게 하더니 실상으로는 법사들이 법비터를 안 찍어.
역병 분출.
저 짧은 것 같은데요, 조금?
이따가요?
예.
역병 분출.
1렘, 그 여기, 몰락 1렘, 그 버피터를 찍어달라고 해서 해봤는데,
역병 분출.
예.
네.
1렘 앞에서 1렘까지 가는데, 저거, 도비터는 여유로운데, 버피터는 조금 부족하던데요?
중간에 안 걸렸어요?
역병 분출.
아, 그래요?
저거, 예, 저거 없이는 조금,
세포요?
아, 이속 증가 스킬 없으면은
아, 한 방에 안 되는구나.
조금 짧아요. 뒤에 걸려요.
역병 분출.
그 뒤로 찍어달라는 소리 안 해요.
그냥 투물을 먹자.
내가 도적을 키울까?
역병 분출.
저희는 도적 하나 있어서,
알공님?
예.
<laughs> 저 도적은 양심 없어서 한번 못하겠어. 오라고 못하겠어.
역병 분출.
내가 글로벌은 도적은 높은 단수 안 가잖아.
양심.
<laughs>
2패가 편하시대요.
그 많은, 많은, 많은 특성 중에
2패 하죠. 예.
2, 1.
아예 재밌는 거 해야지.
하긴 20단까지는 뭘 해도 상관없으니까.
식성 주의. 부식.
부식. 역병 회수.
아까 밥을 성공했으면 누룽지를 씹어먹고 있을 건데 밥을 실패해서.
부식성 주입. 부식.
아이씨, 늦었다.
아니, 1페에 왜 씹으려고 그래?
부식.
그러게.
단계 전환.
2페에 씹어야지. 2페나 3페 씹는 낫지.
아까 누룽지 실패한 게 너무 쇼크였나 봐.
부식성 주입. 당신에게.
아직 안 느낄 때. 버틸게. 회오리 7대 줄게.
괴저의 바람.
한 번, 두 번, 지금은 받으시면 되고, 머리 돌려주시고, 안쪽으로
부식. 역병 회수.
간만에 플랜 B로 압력밥솥에 밥을 했는데 누룽지가 안 나왔어.
단계 전환.
넘어갔다.
부식성 주입. 부식.
아, AI도 안다니까 누가 제일 약한지.
소각의 역병 숨결.
왜 얼마나 똑똑해졌는데요.
당신에게.
아, 계속 립새님만 타겟으로 때려.
괴저의 냉기. 괴저의 냉기. 부식.
받아주셔야 되는데, 받아주시고.
소각의 역병 숨결. 부식.
아니야.
부식. 당신에게. 괴저의 냉기. 소각의 역병 숨결. 당신에게. 부식. 역병 회수.
<laughs> 최영님. <laughs> 제가 알고 있는 초조라는 사람이 있는데 소개시켜드릴까요? <laughs>
내가 아는 도적은 딱 두 명? 두 명인가 세 분 계시는데 그중 한 명이 도적구주라고,
돌화살.
응?
도적구주라고.
돌화살. 시간 해체.
그거보다 내 친구분들 중에 도적하는 분이 거의 없구나.
돌화살.
죄다 딜러야, 아니면 탱이나 힐러야.
돌화살.
돌화살.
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딜?
응?
뭘 한다고?
아, 부캐.
3천 찍으면 할 거 없으니까.
선생님들 계단식 별로 안 좋아요.
시간 해체.
아니, 왜냐면 기사도
아이씨, 냅둬. 죽이면 돼요.
돌화살.
괜찮아. 그러니까 기사도 3천 곧 찍을 것 같으니까 부캐를 키워. 양도를 키우던가, 흑마를 키우던가,
시간 용해. 돌화살. 돌화살.
독고를 키우던가.
만렙 찍은 클래스가 도적, 흑마, 술사, 그 다음에 수도사인데?
돌화살. 돌화살.
양도 가자.
왜 또 양조죠? 양조는 swap이
시간 용해.
풍 가, 그러면.
안 되는데?
돌화살.
풍 가면 되지.
돌화살.
홍은 할 줄 모름.
짤. 비난.
<laughs> 한 번도
아, 여기서
혼딜 미쳤어.
해본 적이 없음.
혼딜 미쳤어, 지금.
차고동안 한번 해보면 되지. 그래, 풍 미쳤다잖아. 한번 해봐. 여기서 가르쳐줄 사람 많아, 지금.
돌화살.
난 못 가르쳐줘. 난 풍은 할지도 몰라. 대장님이 알려주시겠지.
시간 해체.
대장님이나 라이머님이나.
예? 내가 풍을 안 하는데
시간 용해.
풍은 안 하세요?
어떻게 가르쳐? <laughs> 어떻게 알려줘?
아, 풍은
양조를 하는데 무슨 풍을
돌화살.
하면,
알려주래, 나보고.
짤. 비난.
<laughs>
<laughs>
아니, 풍은 하면 알려줄 사람들 어디서 튀어나올 거야.
시간 해체.
걱정 마. 선생님? 어딨어?
돌화살.
어딨어?
저 앞에 있다가,
우리
<laughs>
앞에 있었어, <laughs> 앞에 있었다고.
편 짤. 용해. 비난.
풍은 한다고 하면은 가르쳐줄 사람 어디서 많이 뛰어나올 거야.
돌화살. 우리 편 짤.
업무를 한다고 하면은 김하나님이 전담 막 해줄 거고.
시간 해체.
그냥 안 할래.
알통이
<laughs>
어젠가 그젠가 만렙 찍었는데 뭐 그냥 사람들 해요.
시간 해체.
18단 가서.
그래. 풍은 해봐. 뭐 하나씩 배우면 되지 뭐. 연습도 할 겸. 좋네.
삼삼님도 하나 더 키울까 고민 중인데 뭘 키울지 못 고민 중이라고?
양조 가시죠? 양조의 풍은 좋다. 갑시다. 가요?
야이씨, 다르게 가야지. <laughs> 템이 겹치잖아!
<laughs> 진짜.
템이 겹치잖아!
중요해? 아니, 그게 중요해?
중요하지. 초반
중요해?
멸종의 정령.
파밍 속도가 달라지는데.
아이씨. 아이씨.
바위 쇄편세례.
아닌데, 빨리.
지원님한테 전탱을 하라 할 순 없잖아. 아니, 탱커 왜 죽어요?
예? 아, 여기 이상하게 악탱이 아프대? 나만 아픈가?
아니,
생존기 올려야 돼. 맞을 때도.
대지의 쇄도.
네, 지원님은 탱밖에 안 하시니까 지금 남은 탱이 전탱이랑 양조, 악탱 갑시다.
양조, 아탱, 아탱. 둘 다 가죽 클래스밖에 안 남았네? 그러고 보니까.
그래. 뭐 선택의 폭이 없잖아. <laughs> 그러면서 아이템 겹치는 것 뿐이야.
대지의 쇄도.
언제부터 뭐 맞춰줬다고 각자 생각해야지.
짓이기는 발산.
그래, 서로 나눔 되고 좋네.
킹롱산 서로 나눔.
멸종의 장탈.
<laughs> 고열.
바위 쇄편세례.
에이, 까비. 만남에서 치유랑
뭐가?
대지의 쇄도.
이길 수 있었는데. 까비.
나? 나?
응.
그래, 내가 좀 힐이 짜게
아, 맞아. 저 징기님 힐 잘해. 지난주에도
나
<laughs>
보여줬어.
저번에 20단인가 언제 <laughs> 축구하고 전부 없어서 내가 들려던 다 형서 주면서 이를 포기했다고 살려냈다고 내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유, 그래. 쭈쭈쭈쭈.
대지의 쇄도.
에,
한 번 더 볼 것 같은데? 왠지. 아닌가? 한 번 더 보겠네?
짓이기는 발산.
딜해라. 딜하라고.
월티래.
딜하라고.
넘어가겠네?
말살의 대격변.
야, 넌 안 없어지냐? <laughs>
<laughs> 그렇게.
야, 이거 한 명 모자라니까 포콘에서는 값좀 안 어.
응, 안 되지. 폭군에서 절대 안 돼. <laughs> 경화는 될 수 있어도 폭군은 안 돼.
입니다.
아, 여기 점수가 없.